안녕하세요, 윤프로입니다. 어, 오랜만에 휴림로봇으로, 휴림로봇으로 인사드리게 됐는데, 지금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 휴림로봇으로 굉장히 어, 노심초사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독자분들께서는 저에게 문자로 이거 정말 상장 폐지되는 거 아니냐고 까지 말씀을 하시던데 절대 그러진 않을 거라고 제가 좀 어, 안심은 시켜드렸으나, 사실 이 이월 십구일 이때 고점으로 종가 마감하고 이후에 이 시간의 하한가 이슈 있었죠. 이 그리고 지금 굉장히 바람 잘 날 없는 하루하루이실 거라고 보는데, 이럴 때일수록 지친다고 뭐 혹은 겁이 난다고 투매 물량 던지는 일은 어, 주주분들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 투매 물량 던지게 되면 주가 자체 어떻게 돼요? 하락폭, 하락폭 점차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 어, 어떻게 현 자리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제가 오늘 일목요연하게 정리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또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 휴림로봇 오백이십사억 이라는 이 잉여자금, 잉여자금 확보하면서 이 작년 십일월 사일이죠. 작년 십일월 사일, 그리고 이번 연도 이월, 저번 달이죠. 이월 이십칠일 비슷한 기사가 다시 한번 나와서 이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 개인들의 물량 털어내기 위해 기사로 다시 한번 여론몰이했다. 그러니까 기사를, 어, 뉴스 기사를 재탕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마 주주 입장이시라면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더군다나 이번 시간외 하한가 이슈는 굉장히 아마 좀, 어, 충격 아닌 충격이셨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 노심초사하시는 주, 어, 주주분들께 우린 저점에 매수해서 최고점에 매도할 계획이다 라는 말씀을 이렇게 항상 드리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곤 하는데, 이렇게 최고점에, 최고점에 매도를 하시기 위해선 항상 침착함을 잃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휴림 로봇이 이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어, 사업을 이제 가속화한다고 하면서 주가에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지금 주가는 계속해서 뭐예요? 어, 소폭, 어, 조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뚜렷한 재료라고 할 건 사실은 없지만, 그래서 지금 이 휴림 로봇이, 어, 그래도 이 에스케이그룹과 지금 접점이 조금씩 보이고는 있어요. 지금 에스케이그룹과 접점이 조금씩 보이고 있긴 하지만, 어, 확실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 전해드리기가 지금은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해야 할 가장 큰 대응은 앞으로 다가올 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휴림 로봇이라는 이 휴림 로봇이라는 엄청난 이 미래 먹거리 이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기업으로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기업으로 어떻게 수익을 볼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항상 침착함 잃지 마시고 어, 차분하게 대응하시기를 진심으로 좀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만 이 부분을 살펴보게 되면 어제 오늘 그래도 외인들의 매수세가 조금 있었어요. 어제 오늘. 그래서 여기서 이 기관도 좀 같이 매수가 들어왔다 라면 너무나도 좋은 그림이었을 텐데, 그리고 또 추가 상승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어, 그래도 지금 이 휴머노이드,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사업이 굉장한 미래 먹거리라고 불리울 만한 소식이 또 한 가지는 있어요. 다음 달이죠. 다음 달 사월 십삼일에 이 중국 베이징에서 중국 베이징에서 이 전 세계 최초로 이 휴머노이드, 휴머노이드 로봇 마라톤 대회를 개최를 합니다. 마라톤 대회. 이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마라톤 대회를 이제 어, 개최를 하는데, 그래서 중국에서 개최가 되는 만큼 분명히, 분명히 지금 미국에서도 신호가 올 수 있단 말이죠. 미국에서도 분명히 신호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이 꿈틀거린다면 어, 우리나라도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마라톤 대회를 우리는 굉장히 주목을 해야 할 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상 이 캔들 자체도 지금 너무 작고, 캔들 자체도 너무 작고, 그리고 이 십 일, 십 일, 십사 일, 십팔 일 이 날을 제외하곤 지금 거래량, 거래 대금도 사실 너무 지금 좋지 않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캔들이 짧디 짧다는 건, 어, 이 거, 어, 기업의 거래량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주의 깊게, 어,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 구간 절대 주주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버티는 것도 실력입니다. 그래서 버티신다면 분명한 상승 구간 나와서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감히 장담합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그래서 지금 현 구간, 어, 누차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구간이, 지금 주주분들 이 구간이, 어, 앞으로 이 역대급 수익을, 정말 역대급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절호의 기회라고, 어, 단언컨대 말씀을 드립니다. 어, 단언컨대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주주분들, 어, 기회와 그리고 이 적재적소의 타이밍을, 어, 신속하게 잡아주셔야 하는데, 어, 그렇지만 이 일반 개인 투자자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회 그리고 내지는 이 타점 타이밍, 어, 타점 타이밍을 굉장히 잡기 어려워 하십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그리고 뭐 사업을 영위하시느라 사업 영위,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이 정보력 부재. 아무래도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정보력이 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윤프로가 이 기회 그리고 타이밍 잡으실 수 있게 이번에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 상단에 번호 보이시나요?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어, 상단의 번호로 저에게 휴림이라고 보내주세요. 휴림, 휴림이라고 상단에 이 제 번호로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으로 어, 휴림이라고 보내시면 지금 구간, 이 중요한 구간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 어, 무료로 일절 비용 지불 없이 장중에 타점 타이밍을 잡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떤 액션을 언제 취해서 적절한 시기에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제가 장중에 타점 잡아 드릴 것이니 상단에 이 번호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어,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휴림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답장을 순차적으로 드릴 거기 때문에 시간 소요가 약간은 되실 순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양해를 해주시고, 그렇지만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구독자분들께서 확실히 알고 계셔야 할 사실을 말씀 한번 드릴게요. 지금 내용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끄시면 안 됩니다. 어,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이 가치투자, 가치투자를 시작으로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 주식을 해왔는데, 이 기업의 주가라는 건요, 주가라는 건 항상 실적을 앞서갑니다. 그래서 실적이 올라갈 것이다에 이 주가라는 것이 오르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내실이 튼튼한 기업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이게 반대입니다. 반대, 반대. 그래서 우리가 매수하기 좋은 종목이라고 알 때는 이미 비싸요. 비싸요. 비싸다는 건 뭐죠? 고점이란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 이 기업이 좋아질 것이다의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주가가 오르고 나서 어떻게 돼요? 실적 발표가 나오죠.
실적 발표가 나오고, 그리고 이 발표가 나오는 날 어떻게 돼요? 고점을 찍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원리를 반대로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이 생각보다 어, 좀 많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요한 부분을 이 구독자분들께서 알고 계십사, 그래서 수익을 극대화하셔서 제 채널도 성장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그렇지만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고도 어, 모르는 분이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이 종목을 종목을 들고 있어야 되는 게 맞는지, 그리고 남들은 다 수익 보는데 내가 이 종목으로 언제쯤 수익을 볼 수 있을지 어, 노심초사하시고 그리고 고민하시는 마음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윤프로가 이 구독자 그리고 주주분들 위해 이번에 무료 혜택 준비했습니다. 이 구독자분들의 여러 가지 사연 그리고 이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제가 좀 조사하고자 어 지금 구글 폼으로 만들었는데 지금 이 부분이에요. 윤프로 구독자 무료 혜택. 그래서 지금 빈칸이 총 두 칸이 있죠. 필수 연락처, 내 답변에 연락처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있잖아요. 원하시는 무료 혜택, 그리고 구독자 닉네임, 그리고 사연, 이렇게 내 답변에 입력을 하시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이 폼이 옵니다. 그러면 제가 이 부분 어, 제출하신 분들 순차적으로 어, 답장을 드리거나 전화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구독자 무료 혜택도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뭐 모르시는 분들이 좀 간혹 계시길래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보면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칸이 보여요. 그렇지만 제 영상은 더보기를 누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파란색의 어, 주소 보이시죠? 이 주소를 누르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구독자 무료 혜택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꼭 활용하셔서 주주님이 앞으로 이 주식으로 대성하실 수 있도록 어, 물심양면 좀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무료 혜택 어, 제출하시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추진 중이었던 이 세력 매집주, 세력 매집주까지 이제 안내를 받아보시면 되는데, 저 윤프로가 준비한 이 약소한 선물, 약소한 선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력이라는, 세력이라는 거대한 집단이 어떻게 매집을 하고, 어떻게 매집을 하고, 그리고 이 개인 투자자들과는 다르게 어떤 식으로 수익을, 수익을 극대화하는지 어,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참조하셔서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주식에 열정적이신 주주분들을 위해 이번에 수익 극대화하시라고 저 윤프로가 이 세력 매집주로 육 개월 만에 칠천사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어, 이 노란색으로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여기로 문자 메시지 숫자 일 번 전송하시면 세력 매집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이 세력이 누군가요? 어, 돈이 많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주식시장은 돈이 많은 이 세력들에 의해 돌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어떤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잖아요. 그래서 우선 세력들의 매집 방법에 대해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횡보 구간, 그러니까 이 박스권에서 매집을 합니다. 박스권에서 이 세력들은 매집을 하고, 그리고 이 매집봉을 만들어서 매집봉을 만들어서 물량을 확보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다들 아시는 급등주나 이 테마주들은 이러한 매집봉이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아시는 주주분들은 다들 수익을 극대화하고 계시는데, 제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 그리고 이러한 과정들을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혹은 사업하느라 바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이 세력 매집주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에 이 위너스라는 전기전자 섹터 종목이 이 코스닥에 신규 상장을 하고 이백오십 퍼센트라는 이백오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이 수익을 기록을 했었거든요. 이백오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을 기록을 했는데, 이러한 팩트를 기반으로 매주 팔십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의 수익을 지금 평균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구독자분들도 이뤄낼 수 있는 수익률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이 세력 매집주를 꼭 추천을 받으셔서 수익 계속해서 극대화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주 받아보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문자 메시지로 간단하게 숫자 일 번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자 보내주시면 이 수익 실현이 가능한 텔레그램 방 무료로 입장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로지 세력들만 알고 있는 종목 최대 네 개 추천을 드릴 거고, 그리고 세, 지금 시장에서 부각받고 있는 주도주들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료 타점 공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릴 거며, 마지막으로 이 대규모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까지 실시간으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